여러분 반갑습니다. 빈티지 저예산 부동산 펭귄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준주거 형태인 원룸과 오피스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는 오르는데 왜 원룸과 오피스텔은 오르지 않나요? 답은 가족의 형태를 이루는 형태인가, 단순 거주의 형태인가입니다. 아파트와 빌라는 대체적으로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면서 가족의 형태를 이루면서 거주를 합니다. 그럼 A 아파트의 세대가 백 세대라면 남녀 두 명 곱하기 백 명, 그러면 이백 명인데, 그런데 아이들이 자-, 아이들이 생김으로 잠정 삼백에서 사백 명인 거죠. 그리고 유치원을 보내고 학교를 가고 학교에 필요한 가방과 용품을 사고 학원을 보내고 다시 중학교, 고등학교를 또 가죠. 초등학교까지 보내는 시간이 잠정 팔 년의 시간이 걸리, 걸리는데 아파트만 생기는 게 아니라 입주를 하면서 주변에 상권이 생기고 사람이 늘어나면서 학교도 생기고, 그러므로 국가적인 측면에서 고정적인 세금을 확보할 수 있, 있고요. 인구가 늘면서 버스 노선도 증설됩니다. 그런데 원룸과 오피스텔은 가족의 형태를 이루면서 뿌리를 내리는 구조가 아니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의식주에서 주거가 필요합니다. 길거리에서 자고 먹을 순 없죠. 잠자고 밥 먹고 씻고 이 정도만 할 수 있는 형태죠. 그렇다 보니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육 개월에서 일 년, 길어봤자 일 년에서 이 년 거주 개념이고 세대당 한 명꼴로 있으므로 국가 세금 측면에서도 미비하죠. 그런데 기존 아파트를 재건축한다고 했을 때도 대체적으로 새로 지으는 아파트가 더 좋은 시설이므로 이거에 대한 프리미엄도 제공되므로 인구를 어느 정도 다시 흡수할 수 있으므로 아파트는 입주가 끝나고 시간이 지나면 그 주변에 인프라가 생기면서 땅값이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물론 값이 좀 떨어지는 구조, 떨어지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건물적인 측면에서의 감가상각인 거죠. 이천 년도 전에는 원룸이란 개념이 없을 때 단독주택에 하숙을 하던가 아니면 옥탑방이나 지하방에 거주를 했죠. 살아보면 열악합니다. 지금은 에어컨이 대중화되면서 옥탑이 시원하지만 그전엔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복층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춥습니다. 아니면 고시원이죠. 서울 외곽지에 오피스텔과 원룸이 생겼습니다. 주로 구로공단 근처나 오 호선 김포역이나 공항, 고양시 원당 주변, 외곽지 학교 주변에요. 원룸이 각광받던 이유가 단독주택의 경우는 삼 층이 주인집, 이 층이 전셋집, 지하방이나 옥탑이 월세, 이런 식으로 내려갈수록 주로 환경, 주거 환경이 떨어집니다.
이 당시 원룸이 세탁기와 샤워실, 주방이 일체형이고 지하의 월세방 비용과 비슷하고 소형 아파트를 방에 집어넣은 형, 형태라서 자취나 출장이 잦으신 분의 회사에 기숙사가 부족해서 방을 못 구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빌라보단 작으면서도 월세를 받을 수 있고 고시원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으므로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퍼져 있죠. 그리고 또 지하철이 더 생기면서 대학교 주변에 부족한 기숙사 부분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주거 형태가 더욱 다양해질 겁니다. 가족의 형태도 가능하고 연령층에 따른 주거 형태도 변하고 경제적 측면에서도 주거 형태가 변해서 과거의 주거임과 동시에 재산의 형태에서 조금씩 주거와 재산가의 형태가 분리될 겁니다. 다음엔 아파트의 세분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빠잉!